일 번 문제입니다. 일 번 우유, 이 번 오이, 삼 번 아이, 사 번 이유. 이 번 문제입니다. 일 번 아이, 이 번 오이, 삼 번 우유, 사 번 아우. 삼 번 문제입니다. 일 번 이유, 이 번 오이, 삼 번 아이, 사 번 우유. 사 번 문제입니다. 일 번 여유, 이 번 오이, 삼 번 아이, 사 번 이유. 오 번 문제입니다. 일 번 이유, 이 번 야외, 삼 번 예외, 사 번 이의. 육 번 문제입니다. 일 번 야외, 이 번 예의, 삼 번 아예, 사 번 아우. 칠 번 문제입니다. 일 번 의외, 이 번 예의, 삼 번 이의, 사 번 여우. 팔 번 문제입니다. 일 번 아예, 이 번 외야, 삼 번 야외, 사 번 예의. 구 번 문제입니다. 일 번 구두, 이 번 누나, 삼 번 가구, 사 번 누구. 십 번 문제입니다. 일 번 휴지, 이 번 바지, 삼 번 치마, 사 번 가지. 십일 번 문제입니다. 일 번 모두, 이 번 부자, 삼 번 부모, 사 번 모자. 십이 번 문제입니다. 일 번 과자, 이 번 기차, 삼 번 의자, 사 번 부자. 십삼 번 문제입니다. 일 번 있다, 이 번 아빠, 삼 번 아까, 사 번 가짜. 십사 번 문제입니다. 일 번 차다, 이 번 자다, 삼 번 싸다, 사 번 따다. 십오 번 문제입니다. 일 번 꼬리, 이 번 뿌리, 삼 번 까치, 사 번 가짜. 십육 번 문제입니다. 일 번 나빠요, 이 번 바빠요, 삼 번 아파요, 사 번 예뻐요. 십칠 번 문제입니다. 일 번 오직, 이 번 아침, 삼 번 마침, 사 번 아직. 십팔 번 문제입니다. 일 번 방, 이 번 발, 삼 번 땅, 사 번 딸. 십구 번 문제입니다. 일 번 같아요. 이 번 받아요. 삼 번 먹어요. 사 번 받아요. 이십 번 문제입니다. 일 번 갔어요. 이 번 왔어요. 삼 번 있어요. 사 번 샀어요. 이십일 번 문제입니다. 일 번 가게, 이 번 고기, 삼 번 거기, 사 번 기계. 이십이 번 문제입니다. 일 번 아기, 이 번 여기, 삼 번 누구, 사 번 야구. 이십삼 번 문제입니다. 일 번 소고기, 이 번 어머니, 삼 번 바가지, 사 번 주머니. 이십사 번 문제입니다. 일 번 아까, 이 번 어깨, 삼 번 고개, 사 번 언니. 이십오 번 문제입니다. 일 번 우유, 이 번 와요, 삼 번 왜요, 사 번 위에.
이십육 번 문제입니다. 일 번 가방, 이 번 고장, 삼 번 거울, 사 번 공부. 이십칠 번 문제입니다. 일 번 가게, 이 번 노래, 삼 번 시계, 사 번 지도. 이십팔 번 문제입니다. 일 번 어디, 이 번 안내, 삼 번 우리, 사 번 언니. 이십구 번 문제입니다. 일 번 가수, 이 번 아가, 삼 번 사과, 사 번 자주. 삼십 번 문제입니다. 일 번 누구, 이 번 구두, 삼 번 누나, 사 번 가구. 삼십일 번 문제입니다. 일 번 어머니, 이 번 아버지, 삼 번 할머니, 사 번 아니요. 삼십이 번 문제입니다. 일 번 오리, 이 번 우리, 삼 번 오이, 사 번 어디. 삼십삼 번 문제입니다. 일 번 아버지, 이 번 어머니, 삼 번 아저씨, 사 번 아줌마. 삼십사 번 문제입니다. 일 번 과자, 이 번 가짜, 삼 번 기차, 사 번 까치.
삼십오 번 문제입니다. 일 번 모래, 이 번 미리, 삼 번 머리, 사 번 마흔. 삼십육 번 문제입니다. 일 번 얘기, 이 번 아이, 삼 번 여기, 사 번 아기. 삼십칠 번 문제입니다. 일 번 누구, 이 번 누나, 삼 번 나라, 사 번 구두. 삼십팔 번 문제입니다. 일 번 의자, 이 번 여기, 삼 번 저기, 사 번 여자. 삼십구 번 문제입니다. 일 번 오리, 이 번 어디, 삼 번 우리, 사 번 아들. 사십 번 문제입니다. 일 번 사과, 이 번 이사, 삼 번 주소, 사 번 치과.